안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밖으로 나가기 힘든 요즘 미술관, 박물관을 가는 일 역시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외국의 미술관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나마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대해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영국의 대형 박물관, 바티칸 시티의 바티칸 박물관과 함께 세계 3대 박물관으로 꼽힙니다. 1190년 지어졌을 당시에는 요새에 불과했지만 16세기 중반 왕궁으로 재건축되면서 그 규모가 커졌습니다. 1793년 궁전의 일부가 중앙미술관으로 사용되면서 루브르는 궁전의 틀을 벗고 박물관으로 탈바꿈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5세기 동안 유럽 외 다양한 지역에서 수집한 회화, 조각 등 수많은 예술작품은 오늘날 30만 점가량에 이릅니다. 전체를 다 돌아보려면 며칠은 걸리므로 관심 있는 작품이 있으면 그 위치를 파악해 미리 동선을 짜두는 것이 좋습니다. 루브르 정문에는 유리 피라미드가 설치돼 있습니다. 1989년 중국계 미국인 건축가 에이오 밍페이가 설계한 유리 피라미드는 건축 당시 큰 반대를 불러일으켰지만 지금은 루브르의 상징으로 당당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유리 피라미드 아래로 들어가면 지하에 신설된 나폴레옹 홀로 이어집니다. 안내센터, 매표소, 서점, 물품 보관소, 뮤지엄 샵 등이 있습니다. 전시관은 리슐리외관, 드농관, 슐리관으로 나뉩니다. 각각의 전시관은 1층에서 3층까지로 이루어져 있고 지역과 시대에 따라 세밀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반지하층에는 고대 오리엔트 이슬람 미술 작품과 이탈리아, 스페인, 북유럽 조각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고대 미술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2층은 유명한 작품이 많아 항상 붐비는 곳입니다. 앵그르, 다비드, 들라크루아와 같은 거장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3층 역시 프랑스 회화를 시대별로 전시해 놓았습니다. 2층과 함께 관람객에게 무척 인기 있는 곳으로 렘브란트, 루벤스, 반 다이크 등의 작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루브르 박물관에서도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 꼽히는 5가지 작품을 살펴볼 것입니다. 작품과 관련된 흥미로운 일화들도 여러 가지 소개할 것이니 열심히 들어주세요. 나중에 여러분이 루브르 박물관에 방문할 기회가 생겼을 때 오늘 본 작품들을 기억해뒀다가 직접 보러 가면 더 재밌겠죠?
첫 번째로 보실 작품은 모나리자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 중 가장 친숙한 작품이 아마 모나리자일 겁니다. 루브르 박물관에서도 모나리자 앞은 언제나 인산인해입니다. 루브르는 조각 작품의 사진 촬영은 대부분 허용합니다. 또 플래시만 터트리지 않으면 회화 작품 역시 촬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나리자만큼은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파리에서는 에펠탑만큼이나 모나리자가 위대하다고 말합니다. 숭례문과 남산타워가 서울을 상징한다면 모나리자와 에펠탑은 파리의 상징인 셈입니다. 모나리자 이전의 초상화에서는 인물을 표현할 때 웃는 모습, 우는 모습 등 감정을 드러내는 일을 극도로 자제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레오나르도는 이 오래된 관습을 깨고 모나리자의 얼굴에 생명력 있는 미소를 집어넣었습니다. 지금이야 감정이 폭발할 것 같은 얼굴을 그림에서 만나는 일이 너무 흔한 일이지만 모나리자를 처음 본 당시 사람들은 입가에 드리운 야릇한 미소 때문에 그녀가 그림 속에서 벌떡 일어나 걸어나올 것 같은 착각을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당시 르네상스의 초상화가 대부분 측면을 묘사한 데 반해 모나리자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4분의 3 포즈로 그려졌습니다. 정면도 아니고 측면도 아닌 몸을 적당히 틀어앉은 자세 덕분에 더욱 사실적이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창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나리자가 동시대의 다른 초상화들과 변별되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스푸마토 기법입니다. 대상을 선명하게 나타내기 위해 레오나르도는 윤곽선에 힘을 주어 그리던 옛 방식을 따르지 않고 선과 선 혹은 물감과 물감이 이어닿는 부분을 마치 안개처럼 모호하게 처리함으로써 훨씬 더 사실적이고 자연스러운 형태를 잡아냈습니다. 이런 연유로 분명하고 단호하게 처리되지 않은 입가의 선, 그리고 눈가의 부드러운 명암 처리가 모나리자의 신비로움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두 번째로 보실 작품은 나폴레옹 황제 대관식입니다. 나폴레옹 황제 대관식을 그린 다비드는 매우 정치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루이 16세의 처형에 쌍수를 들고 찬성표를 던진 이로 공포정치로 유명한 로베스피에르의 친구였습니다. 그러나 로베스피에르의 피해 정치는 얼마 안가 우여곡절 끝에 끝을 맺습니다. 다비드는 당연히 감옥행이었지만 처세에 능한 탓이었는지 아니면 화가로서의 능력이 심히 뛰어났는지 모르지만 나폴레옹의 수석 화가가 됩니다. 절대왕정의 비수를 꽂은 그가 황제의 머리카락 하나도 놓치지 않는 수석 화가가 되었다는 사실이 다소 의아하긴 하지만 수많은 사연을 어찌 하나하나 밝혀낼 수 있을까요?
그의 대작 나폴레옹 황제 대관식은 1804년 파리 노트르담 성당에서 있었던 황제 대관식을 기록한 것으로 자이건 타이건 그가 얼마나 나폴레옹에게 충성을 다했는가를 잘 증명해 보입니다. 기록화 내지 역사화로서 가치가 있는 이 그림은 회화가 사진보다 더 드라마틱할 수 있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즉, 다큐 사진은 현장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데서 출발하지만 회화는 화가의 상의나 주문자의 요구에 따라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다비드는 황제의 대관식을 빛내기 위해 그 자리에 있지도 않은 황제의 어머니 마담 메레를 화면 정중앙에 의자에 앉은 모습으로 그려넣었고 병중이라 참석하지 못한 사람까지 그려 황제의 대관식에 쏠린 관심을 극대화했습니다. 바로 교황 옆에 서 있는 추기경 카프라라가 그 사람입니다. 카프라라는 아파서 불참했다지만 황제의 어머니가 불참한 것은 나폴레옹의 가정사 때문이었습니다. 동생이 자신의 맘에 들지 않는 여자와 결혼하는 것에 노발대발해서 아예 대관식에 참석조차 못하게 하자 어머니는 그런 형이 화도 괘씸해서 아들의 대관식엔 안 간다고 고집을 피우고는 동생이 있는 로마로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다비드는 이 작업을 위해서 무려 70여 명에 이르는 실존 인물들의 모습을 꼼꼼히 데생했습니다. 그리고 황제와 참석자들이 입었던 의상까지 일일이 챙겨 스케치하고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그림 속 인물들은 거의 사진처럼, 아니 사진보다 더 심리적인 표현이 두드러지는 극도의 사실성을 구현합니다. 다음으로 보실 작품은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입니다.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사건은 1830년 7월 혁명을 묘사한 것입니다. 절대 왕정으로 시대를 되돌리고자 했던 샤를 10세는 선거를 실시했지만 결과는 반왕당파의 압승이었습니다. 다급해진 샤를 10세는 국민회의를 해산하고 출판의 자유를 정지하는 한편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제한하는 칙령을 반포하게 됩니다. 이에 대항하여 파리 시민들은 저항을 시작했고 파리를 점령합니다. 결국 샤를 10세는 폐위되고 유배길에 오르게 되는데 낭만주의 화가 들라크루아는 7월 혁명의 모습을 우의적인 기법으로 사용하여 남겼습니다. 이 작품은 다양한 상징을 품고 있습니다. 우선 혁명군을 이끌고 있는 여인의 모습부터 살펴볼까요? 복장은 당시 프랑스인들의 옷이 아니라 고대 그리스 여인들의 옷과 닮았습니다. 때문에 그리스 로마 신화 속 자유의 여신 리베르타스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해지는 말에 따르면 들라크루아는 작품 속 여인에 대한 영감을 세탁 일을 하다가 혁명에 참여한 한 여성에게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녀에게는 남동생이 있었는데 정부군에 의해 그 남동생이 희생을 당하자 분노한 그녀는 혁명에 참여했고 혁명 전투 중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림 속 여인이 쓰고 있는 모자는 프리지아 모자라고 불리는데 로마 시대에 자유를 얻은 노예들이 썼던 것으로 이 또한 자유를 뜻합니다. 그렇게 보면 여인은 자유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도 이 모습에서 모티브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여신의 발 아래 무릎 꿇고 있는 남자의 붉은 허리띠와 흰 속옷 그리고 푸른 셔츠는 또 다른 삼색기입니다. 그리고 화면 속 멀리 배경이 되는 노트르담 사원의 꼭대기에도 삼색기가 날리고 있습니다. 1830년 가을에 완성된 이 작품을 두고 들라크루아는 그해 10월 21일 동생에게 보낸 편지에 나는 조국을 위해 싸우지 못했지만 적어도 조국을 위해 이 작품을 그리고자 한다 라고 썼습니다. 혁명에 대한 들라크루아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번에는 조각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모트라케의 니케는 고대 그리스의 대표적인 조각상 가운데 하나로 기원전 220년에서 190년 사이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승리를 관장하는 여신인 니케를 묘사한 대리석상으로 길이는 328cm이며 머리와 양팔이 잘려진 채로 남아있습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의 이름이 니케에서 유래했습니다. 사모트라케의 니케는 기원전 190년 로도스 섬의 주민들이 에게해에서 일어난 해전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사모트라키 섬에서 세운 조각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작품에서 승리의 여신 니케는 강한 바닷바람을 맞아 날개를 활짝 펼친 채 막 공중에서 뱃머리에 착지하는 모습입니다. 옷주름 하나하나의 섬세한 표현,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오른쪽 발굽이 들린 자세는 대리석 조각상에 놀랄 만큼 생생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1932년에 주 통로인 다루 계단을 확장하고 이 조각상을 의도적으로 계단 꼭대기에 배치했습니다. 관람자들이 계단을 서서히 오르며 바라보는 이 여신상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람이 환기하는 실체감을 가지고 있고 마치 금방이라도 다시 날아갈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1950년대에 사모트라케 섬의 신전 탐사를 했던 뉴욕대학 K. 리만 교수는 뱃머리 부분이 저수조에 위치해서 물에 상이 비쳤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발굴 지점에 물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한 최근 연구에 의해 리만의 주장은 묻히게 됩니다.
에게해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마케도니아, 시리아 등 지중해 여러 국가들 간의 치열했던 해전에서 승리를 기원하는 의미로 제작되었을 이 조각상에 관한 연구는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여러 학자들의 연구와 최근까지도 보존 및 복구 작업을 멈추지 않고 있는 루브르 박물관의 노고 덕분에 사모트라케의 니케는 이상적이면서도 시적인 감각을 보여주는 동시에 관람자의 감성에 강렬하게 호소하는 걸작으로 영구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볼 작품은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기원전 1792년에서 1750년에 바빌론을 통치한 함무라비 왕이 반포한 고대 바빌로니아 법전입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1901년에 프랑스와 이란의 합동 발굴팀이 이란의 서남부 걸프 지역 북쪽에 있는 고대 도시 수사에서 발굴되었습니다. 높이 2.25m의 검은 현무암의 돌기둥으로 윗부분에는 부조가 새겨져 있고 아랫부분에는 아카드어 쐐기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법전은 서문, 본문 282개조 맺은말로 되어 있습니다. 형법에서는 그 유명한 눈에는 눈으로의 동해보복 원칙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문을 잘 들여다보면 반드시 가해자에게 같은 손해가 가해지는 건 아닙니다. 가령 자유민이 다른 자유민의 눈을 멀게 했으면 그의 눈을 뽑는 처벌을 내리지만 한 단계 낮은 평민이 피해자라면 벌금만 내면 됩니다. 즉, 사람의 신분에 따라 처벌이 불공평합니다. 또 현재의 관점에서 보기에 지나칠 만큼 처벌이 엄중합니다. 총 246조 중에 32개 조가 사형을 규정하며 그 외에도 손을 자르거나 귀를 도려내는 등 잔혹한 벌칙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당시로서는 이 법전은 정의라고 할 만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신분보다 권력이나 재산에 따라 법이 들쑥날쑥해지는 일이 보통이었습니다. 가령 권력자의 노예가 자유민을 때렸어도 그 자유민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함무라비 법전은 그가 누구의 노예이든 자유민을 때렸으면 중벌을 받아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반대로 권력자가 피해를 입었을 때 가해자에게 무제한적인 보복을 가하는 일도 막았습니다. 신분제 자체가 현대인의 눈으로는 불공평한 체제이지만 당시에는 실제 권력이나 부에 관계없이 신분에 따른 원칙과 상식이 통할 수 있다면 충분히 공평하고 정의로운 일이었습니다. 강력한 처벌이 많은 까닭은 범인을 교도소에 가두고 교화한다는 개념이 없었던 당시로서는 실질적인 처벌 방법이 신체형과 벌금형에 그쳤고 엄격한 처벌을 해야 범죄가 예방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5 작품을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루브르 박물관에 대해 좀 더 관심이 생기셨나요? 직접 눈으로 보는 것만은 못하겠지만 루브르와 주요 작품들에 대해 잘 알게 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